안녕하세요, 한동화입니다. 어, 오늘은 주식의 날개를 달기 위해서 부동산이 어떻게 필요한지, 그리고 부동산이 기저에 깔려있지 않은 주식 투자가 상당히 많은 리스크를 갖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요즘에 코스피가 사천을 넘어가면서, 즉 이천 중후반대에서 사천을 넘었다는 것은 정말 상당한 상승폭입니다. 뉴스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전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어, 일 위의 상승률을 보고 있는 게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입니다. 그래서 한 삼, 사 개월 동안 투자 금액 따라 좀 다르겠지만 한 달 월급 정도 못 보셨다면 그것은 주식 투자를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거고, 기본적인 부분에서 많이 벗어난 상당히 공격적이거나 도박성에 가까운 주식 투자를 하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그럼 제가 오늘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냐면요, 결국은 주식도 부동산에 기인한, 즉 우리가 집을 세울 때도 기초가 튼튼하지 않으면 그 위에 아무리 좋은 구조체나 외장재를 쓴다 해도 결국 무너져 버릴 수 없는 것처럼, 어, 부동산을 그래도 어느 정도 기저에 지식적인 정보적인 것들을 알고 계셔야, 어, 주식 투자에도 상당히 메리트를 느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참고로 저는 메인 투자는 부동산 쪽에 가깝지만 지금 현재도 케이비증권의 투자 권유 대행이고요. 증권 투자 상담사나 펀드 투자 상담사를 통해서 많은 주식 투자자들에게 조언을 주고 있습니다. 어, 요즘에 주식이 상당히 대세고, 특히 에이아이의 아시아 허브로 우리나라가 많이 주목을 받고 있고, 특히 엔비디아의 젠슨황 씨이오가 우리나라의 지피유를 대량으로 공급하기로 약속을 체결하면서, 어, 우리나라 주가에도 상당히 영향을 미쳤고요. 그리고 다양한 상법 개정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이 좀 더 투명화되고 성장 가능성을 많이 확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그 지피유 얘기를 한 이유가 지피유 같은 게 부동산과 무관한 주식 투자의 가치가 있을 것 같지만 얼마 전에 이런 기사를 봤습니다. 젠슨황이 지피유를 엄청나게 투자를 해서 에이아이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는 많은 전력과 데이터 센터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것도 결국은 공간, 즉 부동산에 관한 겁니다. 그 데이터 센터라는 게 많은 전력도 필요하고요. 그로 인한 전자파, 그리고 많은 공간, 그리고 인력, 그 인력을 소모할 수 있는 다양한 주거시설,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겁니다. 이것이, 어, 여러 군데 생기면 좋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해서 많은 주민들이 찬성을 하는 곳도 있고요. 그렇지만 상당수의 주민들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유치하는 것을 상당히 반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유는 다양할 수 있겠죠. 어떤 전자파라든가 그 기반 시설에 대한 인프라에 대한 유해 환경성, 그리고 그 데이터 센터라는 것이 일부의 어떠한 편중된 시설이기 때문에 주거 환경에 대해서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가 있는 겁니다. 즉, 좋은 기술력과 자본력이 확보돼서 주가 상승의 가도를 달리고 있지만 결국에 이게 현실화되고 인간의 생활과 환경으로 들어오기 위해선 결국은 부동산이라는 영역과 밀접한 관계를 가질 수 없다는 것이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그렇지만 요즘 사회 초년생들이나, 어, 다양한 투자자들은 이것을 분리해놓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부동산의 어느 정도 기초적인 지식들이 있고 그거에 대한 흐름들, 그리고 한계성을 느끼셔야 그 투자에 대한 전망, 그리고 가능성, 그리고 다양한 확장성들을 예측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동산은 상당히 중요한데요. 특히 부동산이라는 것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일정 수준의 자산 수요 시장을 확보하고 차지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너무 거시적인 것을 보지 말고요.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 이것이 왜 우상향의 그래프를 탈 수밖에 없는지 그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사람이 일차원적으로 필요한 부동산은 주거잖아요. 이 주거에 대해서, 이 주거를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 되는 영역들을 그래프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역에 대해서는 이 부동산 가치가 망할 수가 없는 이유, 그리고 장기적으로 우상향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 그 부동산에 기인한 주식에 대한 어떤 투자 수익률을 노려야 되는 점, 이런 부분들을 잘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원리를 좀 아셔야 돼요. 어, 우리가 옛날에 뭐 석기시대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뭐 고려시대, 조선시대, 그리고 현재, 이런 시대의 흐름이 쭉 있으면서 어, 가장 중요한 건 부동산의 가치는 고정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부동산의 가치를 찾기 위해서 석기시대는 조개가 사실 화폐의 가치를 했기 때문에 조개에 대한 가치, 고려시대나 조선시대 이럴 때는 각 시대에 화폐가 있었지만 가장 큰 부자들은 땅 부자였다는 거. 그리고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주로 뭐 코인이라든가 뭐 주식, 이런 다양한 투자의 가치가 있겠지만 결국은 모두 부동산 부자가 최고의 부자고요. 부동산을 최종적으로 얻기 위한 과정일 뿐, 투자의 수단일 뿐, 결국은 땅 부자가 가장 큰 부자고 그것이 가장 큰 어떠한 투자의 종착점이 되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 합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프가 이게 부동산의 가격이고요. 이게 부동산의 수요. 그러면 점을 찍어보면 아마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우리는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일차원 곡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일차원 곡선 이렇게 그려보면 이것이 부동산 수요에 대한 그래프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뭐 오십억짜리 아파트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을 그것을 갖고 있거나 소유할 수 있는 사람들은 상당히 적어요. 그렇지만 가격이 뭐 일, 이억대 가격이 지어진다면 많은 사람들이 소유하고 가질 수 있겠죠. 그래서 사실상 이 삼각형, 약간의 뭐 곡선 그래프가 형성이 되겠죠. 이 삼각형이 전체의 부동산 개수입니다.
그러면 이미 우리나라의 주택 보급률은 백 퍼센트를 넘어갔다고 하죠. 그러면 부동산 문제가 해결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이 말씀드린 원리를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부동산의 공급에 부족이 느껴질 것이고, 그리고 그것을 해소하기 위한 다양한 조건들, 그리고 산업적으로 넘어갔을 때 그런 거시적인 눈들이 떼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항상 고민하는 것이 부동산 보급률은 백 퍼센트가 넘었는데 왜 사람들은 백 퍼센트 집을 갖지 않고 있을까요? 그것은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제가 한 이 정도의 이렇게 선을 좀 그어볼게요. 그러면 이 정도들이, 이 정도의 라인이 사람들이 선호하는, 즉 갖고 싶어하는 부동산의 수요입니다. 즉, 이 많은 사람들은 집을 뭐 행여나 자가로 갖고 있을 수 있겠지만, 어, 임대라는, 즉 전월세를 통해서, 어, 거주만 하고 있을 뿐 결국은 지향하는 것은 이 상위의 어떤 부동산들을 갖고 싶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택 보급률이요, 백 퍼센트 아니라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가도요, 어, 자가 보급률은 백 퍼센트가 될 수 없습니다. 왜? 선호하는 영역과 내가 살 수 있는 집의 영역은 엄격하게 구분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단순하게 남자분들 차 좋아하시는데 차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그냥 출퇴근하기 위해서, 어, 현실에 맞춰서 내가 차, 사고 있는 차가 있지만 결국은 누구나 다 페라리, 람보르기니, 뭐 벤츠, 비엠더블유 로망의 차들이 있을 거예요. 그것을 사고 싶어 하는 게 인간의 욕구입니다. 그래서 재정적인 여력이 생겼을 때 결국은 이거에 대해서 갈망하게 되고, 근데 우리나라는 참 희한한 제도가 있어요. 무주택 가산점 제도라는 제도가 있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뭐 여기가 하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대부분 재정 여력상 이 시점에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 과정을 거쳐서 이 과정들을 거쳐서 결국은 내가 소유하고 싶은 부동산을 가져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가장 큰 징검다리들이 필요합니다. 뭐 조그만 원룸도 소유해봤다가 오피스텔도 소유해봤다, 이렇게 내가 소유라는 관점을 통해서 진행해야 가장 부송, 부동산적인 투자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는데, 우리나라는 이 소유에 대해서 엄격하게 이상한 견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청약도 무주택자 가산점을 주고요. 그리고 생애 최초라는 이상한 제도가 있어요. 즉 이것은 제가, 어, 예전에 책에도 썼고 그런 내용인데, 마치 모태솔로 권장 제도, 그래서 결혼을 잘하려면 연애를 한 번도 안 해봐야 된다, 마치 이렇게 설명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설명드리고자 하는 것은 결국은 요만큼의 부동산을 차지하기 위해서 이 많은 사람들이, 즉 정책자들은 이, 이 수치만 믿고 있겠지만 이 공백에 대한 것들을 해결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게 주거용 부동산에 대한 가장 큰 문제점입니다. 그러면 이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법은 있습니다. 어, 건축에서는요, 그걸 나라시라고 하는데, 어, 나라시라는 게 뭐냐? 즉 경사가 져 있을 때 여기 있는 위에 땅을 일로 메꿔서 평탄화 시키는 걸 나라시라고 합니다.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실상 어, 우리가 규제를 한다 그러면 지역으로 묶어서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런 방법으로는 절대 부동산 정책은 해결될 수 없어요. 어떻게 하느냐? 어, 돈 많으신 분들한테는 죄송하긴 하지만 어, 과세도 누진세, 보유세 과세 정책을 맺어야 되고요. 뭐 이게 삼십억이든 뭐 이십억이든 일반적인 평범한 사람들의 주택에 맞는 고가 주택 기준의 이상의 것들은요, 상당 부분 이 밑으로 가격대를 다운시킬 수 있는, 즉 핀셋 정치가 될 수도 있고요, 나라시 정치가 될 수도 있고요. 나라시라는 건 일본어긴 하지만 건축 용어다 보니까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정교한 작업이 필요합니다. 즉 우리가 암이 걸렸다고 해서 사람이 목숨을 끊을 수 없고 암이라는 부분들을 정교하게 도려내는 것처럼 여기도 이 상위 주택에 대한, 근데 이 상위 주택들도요, 엄밀히 따지면 뭐 한강변이라든가 강남이라든가 어떠한 사실 내가 잘해서라기보다 그 인프라에 대한 수요를 늘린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 정책적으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대한민국 주택 얘기, 부동산 얘기를 왜 했을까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주식시장과 엄밀한 관련이 있습니다. 거시적으로 봤을 때는요, 어, 모든 것들이 부동산에 기인한 상황입니다. 우리나라가 왜 아시아 에이아이의 허브로 유력할까요? 지리적인 입지도 있고요. 특히 이것은 제조업과 어떤 두뇌, 즉 그리고 physical 에이아이를 생산할 수 있는 여러 조건들이 있지만 그 조건들이 쉽게 옮겨갈 수 없는, 즉 부동, 움직이기 쉽지 않은 인프라를 갖고 있다는 것도 결국은 부동산에서 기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요소들을 면밀하게 뿌리 내려서 알고 있었다면 주식 투자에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제가 방금 전에 설명드린 우리나라 주택시장의 전반적인 개요, 이것을 간단하게 그래프로 그려드렸는데 이 내용들은 사회초년생들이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투자를 할 때 천만 원, 이천만 원을 주식 투자를 할 수 있겠지만 결국은 내가 투자를 해서 돈을 버는 것들에 대해서 누수가 되는 것은 내 주거비에 상당한 많은 지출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어떻게 전략적으로 접근해서, 즉 우리가 원하는 부동산 이런 것들을 갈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고민해 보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부동산과 관련 없는 제조, 생산 이런 수많은 대기업들도요, 결국은 부동산에 기인합니다. 그 기업의 자산의 뿌리를 형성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게 대기업의 어떠한 뿌리 내림과 화분과 나무와 열매의 차이, 개인도 똑같습니다. 내가 땅에 결국은 뿌리를 내려야 하고 그 가지가 튼튼하고 열매를 맺어야 하고, 그럼 그 열매를 맺어서 어떤 소득이 생기면 결국은 땅에 뿌리에 투자를 하지 않으면 다음 해에 그 다음 해에 또 많은 결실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요즘 주식시장으로 많은 돈을 벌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묻지마 투자, 묻지마 계좌 개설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주식을 공부하는 건 상당히 좋은 건데 주식에만, 그 한 가지 요소에만 몰입하지 마시고요. 그 주식이란 투자 수익률을 좌지우지하는 다양한 곁가지들, 그리고 화분이 되는, 뿌리가 되는, 토양이 되는 부동산 시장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있으셔야 자산을 형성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제가 그 포인트를 짚어드리고 싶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